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이십팔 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따라요를 배워볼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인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chant로 외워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러분, 여러분들은 양의 특징을 잘 알고 있나요? 사진을 보면서 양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십 초 안에 두 가지를 대보세요. 여러분이 이야기한 것처럼 양을 떠올리면 생각나는 특징이 있어요. 이제는 인터넷을 검색해서 양의 특징을 조사해 보세요. 양의 특징을 조사하면서 아래에 있는 질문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표시를 해보세요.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양은 강한 이빨이나 발톱이 있나요? 양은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사냥을 위한 이빨이나 발톱이 없어요. 둘째로, 시력이 좋나요? 아니에요. 야생에서 사는 양은 그렇지 않지만 사람이 기르는 양은 시력이 나쁘고 주변을 잘 파악하지 못해요. 셋째로, 양은 겁이 많나요? 맞아요. 양은 무리를 지어서 생활하지만 개나 사나운 동물에게 본능적으로 공포를 느껴요. 그렇다면 먹을 때는 어떨까요? 양은 풀을 먹을 때 뿌리까지 통째로 먹어요. 그래서 같은 곳에 머물러 있으면 먹을거리가 금방 사라질 거예요.
다음으로 양은 깨끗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기르는 양은 위생을 위해 꼬리를 짧게 자르지만 원래 양은 꼬리가 길고 털이 많아 배설물이 묻기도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양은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할까요? 네, 맞아요. 양은 겁이 많아서 무리지어서 생활해요. 친구들, 양의 특징을 살펴보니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양에게 필요한 것이 정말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나요? 그렇다면 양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과 그 이유를 써보세요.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 되는 것. 말씀 속에 기도 속에 믿음으로 자라나요. 높은 산이라도 이겨내고.
양에게는 필요한 것이 정말 많아요. 한 곳에 오래 머물면 풀을 뿌리까지 뽑아 먹기에 그 지역은 사막화되기도 해요. 그리고 양은 맹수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양은 자신을 초원으로 이끌고 보호할 목자가 꼭 필요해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성경은 우리가 양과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 혼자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고 우리를 인도해 줄 목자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왜 그럴까요? 오늘 킹덤 스토리에서 우리의 목자가 누구인지 또 우리가 그 목자를 어떻게 따라가야 할지를 배울 거예요. 왕의 말씀을 들으며 알아봐요. 오늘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은 시편을 신뢰 시편이라고 해요. 신뢰한다는 건 믿고 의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즉, 신뢰 시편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을 표현한 시예요. 그러면 시편 이십삼 편을 기록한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묘사하고 있나요? 보기에 있는 양의 그림을 보고 같은 그림자를 찾아 빈칸에 알맞는 단어를 써보세요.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다윗은 하나님을 목자라고 불렀어요. 목자는 양을 돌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목자라는 말이 좀 익숙하지 않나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한 다윗의 직업도 목자였어요. 그렇다면 다윗은 왜 하나님을 목자라고 불렀을까요? 이유를 함께 알아봐요. 다윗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자기에게 어떻게 해주신다고 고백했을까요? 시편 이십삼 편 이 절에서 사 절을 읽고 빈칸과 같은 세 글자를 찾아 다윗의 고백을 완성해 보세요.
파란 하늘과 넓은 바다 창조하신 하나님, 캄캄한 밤에 빛나는 별 창조하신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다윗은 하나님을 목자, 우리를 양으로 비유했어요. 그리고 이 절부터 사 절에서 목자와 양으로 비유한 이유를 설명해요. 목자는 양을 풀밭으로 데려가서 풀을 먹여주고 물가로 데려가 물을 마시며 쉴 수 있도록 인도해요. 양들이 힘을 얻도록 돌보고 바르고 안전한 길로 다니도록 인도해요. 그리고 목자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들을 보호해요. 양들이 길을 잃고 혼자서 길을 헤매고 있어도 목자는 양을 찾으며 자기 양을 지켜요. 이처럼 다윗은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처럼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백성을 돌보신다고 고백해요. 목자이신 하나님은 백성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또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백성을 인도하세요. 그뿐 아니라 힘들어하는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홀로 있을 때 지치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백성을 찾아오시고 온갖 대적으로부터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세요. 목자 덕분에 안전하게 지내는 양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은 백성을 지키시는 선한 목자 하나님이 계시기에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다윗은 선한 목자처럼 자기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너무 좋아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시는 친절에 감격했어요. 다윗은 이렇게 선하신 하나님 덕분에 앞으로 자기에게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지를 믿을 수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거꾸로 된 단어를 바르게 써 다윗이 믿었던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찬양해. 손뼉을 치며
다윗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라고 믿었어요. 다윗이 이렇게 믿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목자와 같이 백성을 먹이시고 인도하시고 회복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의 시인 다윗은 좋은 목자 하나님이 그동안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또 적들로부터 보호하셨던 은혜를 노래했어요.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더 좋은 것을 자기에게 주실 것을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사는 것을 말이죠. 친구들, 시편 이십삼 편에 묘사된 목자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에게 목자가 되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같은 색 꼬리표를 찾아 빈 꼬리표를 채우고 완성된 말에 맞는 그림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께로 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만 의지해요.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하나님을 목자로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 이 땅에 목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빛, 양의 문, 생명의 떡 등 여러 가지로 알려주셨어요. 그 중 하나가 선한 목자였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과 같은 우리를 책임지시고 보호하시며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곳으로 인도하세요.
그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를 어떻게 이끄시고 보살피실까요? 알맞는 자리에 스티커를 붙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어린이, 말씀의 씨앗을 쏙쏙쏙 내 마음에 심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하는 어린이 될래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목숨도 내어주셨어요. 목자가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짐승과 맞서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에 자신의 목숨을 바치셔서 이루셨어요. 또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정확히 알고 계세요. 목자가 양들에게 필요한 먹이와 물, 그리고 휴식처를 제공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세요. 그런데 때로는 예수님과 내 생각이 달라 내가 구하는 것을 주지 않으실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선한 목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겸손하게 인내하며 기다려야 돼요. 목자는 양이 가야 할 곳으로 인도하고 이끌어 주세요. 그런데 만일 양에게 목자가 없다면 양은 어떻게 될까요? 양은 가야 할 방향을 알지 못하고 혼자 길을 헤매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목자가 없는 사람과 목자가 있는 사람의 삶에 어떤 차이가 있을지, 그리고 이 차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지 보기를 보고 알맞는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기쁨으로 걸어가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감사하며 걸어가네. 혼자일 때 기쁨 주시고 두려울 때 새 힘 주시며.
목자가 없는 사람과 목자가 있는 사람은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목자가 없는 사람은 삶을 스스로 책임져야 돼요. 그리고 스스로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목자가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그 삶을 책임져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길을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나아갈 방향과 가야 할 목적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데리고 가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해야만 해요. 그런데 선택의 순간에 걱정과 두려움이 생기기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선택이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인지 또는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지를 확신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우리 삶은 예수님으로 인해 행복하고 풍요로워져요. 우리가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선한 목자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에요. 선하신 목자 예수님은 양떼인 우리를 어디까지 인도하실까요? 보기에서 알맞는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 오늘을 축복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곳, 그 기쁨으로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곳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성찬식에 참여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즐길 잔치를 미리 맛보고 즐거워할 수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목자로 고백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다양하게 고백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척척 박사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기 때문이에요. 또 소방관 하나님으로도 고백할 수 있어요. 내가 위험할 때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이죠.
예술과 하나님으로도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아름다운 꽃과 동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보고 계신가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자유롭게 쓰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써보세요.
주님의 평강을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원합니다.
친구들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했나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것, 항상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고백했을 거예요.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감사의 편지를 써보세요.
거룩하신 하나님 이곳에 계시니 내 온몸을 다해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기록한 고백과 감사 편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질문을 대답해 보세요. 왕의 이야기. 시편 이십삼 편의 시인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었나요? 시인 다윗은 하나님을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목자로 믿었어요. 나의 이야기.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었나요? 나를 구원하시고 필요한 것을 풍성히 베풀어 주시는 분으로 믿었어요. 우리의 이야기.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가족이나 친구에게 자랑해 보세요. 가족에게 할 수 있다면 친구들에게도 이야기해 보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요리문답 시간이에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삼십사 문이에요.
양자됨은 무엇입니까? 양자됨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의 행위인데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받아들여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특권을 누릴 권세를 가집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친절을 노래했어요. 원수가 보는 눈앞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부어주시는 감격스러운 은혜를 말이에요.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는 어떤가요? 하나님은 원수 마귀가 비방할 때도 우리를 향해 너는 무죄다 라고 선언해 주셨어요. 그런데 구원 은혜는 단지 죄의 용서만으로 그치지 않아요. 하나님은 너는 이제부터 내 아들, 내 딸이다 라는 신분의 변화까지 은혜로 베풀어 주셨어요. 이것이 양자의 은혜예요. 왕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이제부터 왕의 잔치에 참여하고 왕의 식탁에 앉아 함께 먹고 마실 수 있어요. 우리는 공로가 없으므로 은혜의 잔이 넘쳐나요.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예배는 영원한 아버지 집에서 누릴 잔치를 미리 맛보는 놀랍고도 감격스러운 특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길 바래요. 친구들, 오늘도 잘 들었나요? 우리가 배운 것처럼 양은 너무나도 약하지만 목자가 있을 때 위기에 빠지지 않고 풀을 먹을 수 있었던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고백했어요. 우리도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